언제까지나 늘어날 것만 같던 넷플릭스의 구독자가 2022년 1분기 20만 명 줄었습니다. 구독과 스트리밍이라는 무기로 자신을 증명했던 넷플릭스가 다시 한번 자신의 경쟁력을 증명해야만 하는 때가 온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넷플릭스의 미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넷플릭스는 2022년 1분기 실적 발표에서 탁월한 콘텐츠에 더 집중을 해서 재도약하겠다는 목표를 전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을 더 강하게 만들겠다는 다짐인 건데요. 넷플릭스는 올해 이미 브라이튼과 애나 만들기 등의 히트작을 내놓았었습니다. 여기서 발생한 시청 시간은 5억 시간이 넘죠. 구독자의 취향을 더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넷플릭스는 Double Thumbs Up 기능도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하죠. 넷플릭스가 콘텐츠를 잘 만들고 개인의 최적화를 잘 한다는 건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요. 무엇보다 실적을 더 빠르게 높이기 위해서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고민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넷플릭스가 매출의 확대를 위해 집중하는 것은 monetize sharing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미 한 집에서 하나의 넷플릭스 계정을 공유하면서 같은 서비스를 즐기고 있잖아요. 여기에 수익을 더 창출할 계획을 세운 건데요. 같은 공간에 살지 않더라도 최대 2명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계정을 추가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한 예정인 겁니다. 칠레, 코스타리카, 페루에서 테스트될 예정이에요. 또한 자신이 쓰던 프로필 정보를 새로운 계정 또는 추가 회원 계정으로 이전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했는데요. 기존 계정이 가진 자신의 데이터 취향을 다른 계정에서도 유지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이처럼 넷플릭스는 monetize sharing이라는 공유 수익화를 통해 공유의 범위를 더 넓히고 기존 회원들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방안에 중점을 뒀습니다. 신규 가입자 수를 늘리는 것보다 탄탄한 수익 창구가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요. Non-English 컨텐츠 제작도 매출을 확대하기 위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넷플릭스는 미국 문화를 담은 콘텐츠를 외부에 수출하는 방식을 이어가던 전통적인 미국 엔터테인먼트 회사와는 다르게 각 국가의 문화를 반영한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미 30여 개국 나라에서 영화와 TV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역화된 외국 콘텐츠의 생산 유통에 막대한 투자를 더해 국제적인 점유율을 더욱 확대시키고 넷플릭스의 지배력을 높여간다는 계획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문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에서 가장 높은 시청 시간을 기록해준 작품 중 하나입니다. 넷플릭스는 이런 계획들을 통해 두 자릿수 매출 성장을 유지하고 최소한의 영업 마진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안정화된 이후에는 수익 증가 가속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꺾여버린 성장, 넷플릭스는 빠른 시간 내에 이를 제 궤도에 다시 올려놔야 하는 큰 과제를 부여받았습니다. 2분기 구독자도 감소할 것 같다는 가이던스를 던지며 현실을 냉정히 바라보는 넷플릭스는 과연 어떤 돌파구를 만들어갈까요?